미쳐가는, 미쳐가는. 여러분, 어, 이십 분까지니까. 네. 어쨌든, 네, 어, 이렇게 또 봉공 첫 공을 이렇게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음, 음, 그렇습니다. 어, 다들 멘탈이 털려가지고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, 어,
힘내세요.
네.
파이팅. 항상 건강하세요.
어, 이 작품 너무 사랑해요. 저 너무 사랑하고 정말 많이 공을 들였고, 근데 뭐 매번 그렇지 하지만 이거는 더욱더 매번 매번 긴장이 막 되는데, 아, 극장에 오는 발걸음이 무거워요. <laughs> 아, 이러면서 그 이제 처음에 첫 곡을 한다는 게 참 되게 큰 부담감인데 심장이 막 쿵쾅쿵쾅 하면서 눈물이 <laughs> 저는 막 이렇거든요, 진짜. 근데 참, 음, 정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, 어, 이 작품이 좀 많이 더 사랑받을 수 있으면 좋겠고, 음, 또 그래도 평이 괜찮아서, 어, 제가 가히 처음 만들었다고 할 수 있는 이 작품을, 음, 정말 의미 있는 작품이 됐으면 좋겠고, 네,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신 것만으로 너무나 감사드리고, 네, 어, 참 저도 정말 되게 저한테 되게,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기회인 작품이었거든요. 그래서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했고, 진짜, 어, 그렇습니다. 이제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멀지만, 네. 이제는 삼십 회도 안 남았어요. 네. <laughs> 이제 삼십 회도 안 남았어요. 여러분, 이제 저 다음에 또 페터슐레밍 안 할 거고요. <laughs> 삼십 회도 안 남았으니까, 네, 여러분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, 시작이 곧 끝이라는 말도 있잖아요. 네. 곧 끝입니다, 여러분. 이월 이일 금방 와요. 금방 크리스마스 오고 새해 오고, 그러다 보면 이제 여러분도 막 페터 못 보네 막 이런 날이 막 온단 말이죠. 여러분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, 네, 이제 봉공 첫 공을 이렇게 열심히 잘해서 올렸으니까, 네, 또 <clears throat> 앞으로 헤쳐나갈 길도, 네, 정말 정말 더욱더 발전하고 더욱더, 음, 여러분들께 친절하게 더 알려줄 수 있는, 친절하게 제 감정을 더 전달해줄 수 있는 페터슐레밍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포토타임, 네, 시간 좀 남았으니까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원래 원작이 페터슐레밍 그 기이한 이야기, 이 뮤지컬로 제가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되나. 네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여러분, 어, 또 주말에 네, 낮공 낮공으로 아, 처음으로 연공을 해본 일요일이 괜찮을지, 네, 참 저도 여러분들도 걱정이 되겠죠? 네, 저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고, 네, 참 그렇습니다. 같이 한번 네, 해보아요. 네, 힘내서 하겠습니다. 여러분 추우니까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네,
목도리 하고 다니시
네, 목도리 여기 있습니다.
정말 페터고 같아요.
네?
페터고 같아요.
<laughs> 아, 그 의상을, 어, 아까 어떤 분이 질문하셨는데 의상을 거꾸로 입은 건 아닙니다.
공연 공연 세팅 아니에요? 아, 그거가 아니구나.
네, 원래, 원래 그렇게 디자인이 나온 거고 스카프가 달려져 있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네, 뗄 수 없고 굉장히 혁신적인 의상인 것 같아요.
뗄 수 없어.
절대 혼자 입을 수 없어요. 선생님 <laughs> 입혀줘야 되고, 네, 아주 혁신적인 의상. 어, 너무 마음에 들고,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혹시 시간이 몇 시인지 아시나요?
열한 시 십삼 분이요.
십삼 분.
어, 십삼 분이요? 아, 그 되게 친절하신 분께서 네, 이십 분까지 시간 주셔가지고. 여러분 세상은 따뜻해요. 네, 진짜 항상 감사함 속에서 여러분 모두 항상 살아가요. 행복하게. 밖에 많이 춥습니다. 네, 조심히 들어가시고. 이제 진짜 십이월도 안 되는데 이렇게 추우면 어떡하려고 이러는지. <laughs> 아이고야.
사월까지 패딩 입어야 돼요.
아, 사월까지 패딩이죠. 이제 모든, 어, 이제는 좀 그런 부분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. 옷을 뭐 입어야 되지? 이런 부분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. 무조건 패딩이죠.
배우님, 배우님.
어, 어, 예, 예. 네. 늦은 선물이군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여러분, 너무 감사드리고, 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.
수고하셨습니다.